좋은느낌? 민감한 그날, 난 순면처럼 부드러운 느낌을 만난다. 순면 감촉 좋은느낌. 순면 속옷처럼 느낌이 달라요.
어? 나비다.
향기나는 화장지 샤민 로즈예요. 기분까지 싹 바꿔주는 샤민 로즈. 향기까지 부드러워요.
샤민 로즈.
나 이 남자를 허락하려 합니다. 꽃을 든 남자, 이모션.
오십이 명의 연구진, 개발기간 사백오십 일, 스물다섯 가지를 바꾸었습니다. 첨단의 타이어 기술 림 프로텍터. 나머지 기술은 달리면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High Class Dream, 세렉스.
피부가 원하는 것을 안다. 프로비타이로 피부 속부터 생생한 탄력. 난 이제 칼리로 탄력받는다. 칼리 프로비타이.
완벽한 스타일을 원한다면 둘 다 놓칠 수 없죠.
새로 나온 클린케어 샴푸.
비듬은 물론 머릿결까지 스타일도 당당하게.
클린케어 샴푸.
비달사순.
마음을 빼앗기는 크기 육 점 팔 센티미터. 카이 전용 폴더 카이 코코.
지켜지지 않는 약속으로는 고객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웃음을 찾아드리겠습니다.
Smile again.
한국투자신탁증권.
꿈을 현실로. Dream Technology 이에프 소나타. 믿을 수 있기에 달릴 수 있다. 이십일 세기 타이어. Next Century Tire. Nexen.
이십일 세기 디지털 혁명이 돈과 정보의 흐름을 바꾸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흐름을 타고 계십니까?
Digital Investment.
삼성증권.
소리를 잡는다. 편안함을 살린다. 부드러운 타이어.
Soul's Comfort.
컴팩이 있습니다. 이로 시작하는 세상의 중심에 컴팩 컴퓨터가 있습니다. 세계 인터넷의 중심 이코리아. 컴팩 컴퓨터가 열어가겠습니다.
철이 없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멈춰버릴지도 모릅니다. 소리 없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포스코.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꼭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너무나 간절히 찾고 싶은 것 하나. 한미르 점 컴.
한미르로 찾자.